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오늘 가져온 종목은 아이퀘스트를 들고 왔습니다. 최근 시장을 보면 이슈화되는 종목들 위주로의 수급이 집중이 되면서 해당 종목들의 상승폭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는데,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초반 비트코인 등 이제 가상화폐 가격 상승으로 인한 관련주들의 급등을 제외한다면은 이렇다 할 주도 섹터가 특별하게 뭐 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 종목들에 대한 수급이 몰리면서 이 신규 상장 섹터 내에서의 순환이 돌면서 상승을 번갈아 가면서 보여주었는데요. 피비파마부터 해서 모비릭스, 선진뷰티사이언스, 와이더플래닛, 그리고 아이퀘스트까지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변동 자체는 한 차례씩 보여준 상황이죠. 특별한 주도 섹터로의 수급 집중이 강하게 작용하지 않는다면 신규 상장 종목들의 변동성은 여전히 활용 가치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아이퀘스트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퀘스트는 기업용 소프트웨어 업체로 중소기업 대상으로 재고, 유통, 급여, 세무신고 등의 관리 기능을 갖춘 이알피 솔루션 얼마에요를 주력으로 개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억 원에서 백억 원 매출 규모의 중소기업 대상으로 누적 가입자 수 삼만 개를 기록 중에 있고, 지난해 삼 분기 기준 매출 비중은 칠십칠 퍼센트, 백억 원 이상 매출 규모의 중견 업체들을 대상으로 하는 얼마에요 에스에이피 제품은 이제 비중이 십삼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기타 부가 서비스 및 상품이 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초기 라이선스 비용 이후에 월 삼만 구천 원의 사용료가 부과되기 때문에 고객사가 서비스를 해지하지 않는 이상은 지속적으로 매출이 발생하는 구조죠. 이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는 얼마에요 솔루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 지난해 비대면 바우처 정부 지원 사업의 공급사로 선정이 됐고, 전 고객사 대상으로 지원금 신청이 가능한 상황으로 외형 성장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정부는 수요기업당 최대 사백만 원을 지원을 해주고 도입 비용의 구십 퍼센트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재 얼마에요 가입자 수는 약 삼만 개이며 향후 확대할 수 있는 고객 수는 더욱더 클 것이라 예상이 되고 있는 리포트 내용이죠. 일단 주도 섹터로 엮이거나 하기에는 사업 내용이 이슈화되기는 어렵기 때문에 개별적인 움직임을 봐야 하는데, 첫 번째로 신규 상장이라는 메리트가 이 신규 상장이라는 메리트가 우선 당장의 수급적인 부분에 대한 유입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변동성을 크게 크게 가져가면서 이 변동성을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플러스로 기업 가치, 이 기업 가치라는 주가를 우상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기대감의 작용이라는 부분에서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기반으로 지속적인 외형 성장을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진 수급이 상장 초기 반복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만큼의 차익 매물도 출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안정적인 우상향을 가져가기보다는 장중 시세 분출과 차익 매물로 인한 주가 흘러내림, 다시금 시세 분출과 흘러내리는 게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반복적인 흐름이 삼 거래일 동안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본다면 결국 우상향 기준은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고, 기업의 안정적인 외형 성장을 두고 여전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한동안 추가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상향 기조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종목에 신규 상장이라는 메리트가 추가가 되면서 수급으로 인한 주가 변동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의 이 상황을 잘 활용한다면 충분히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입니다. 이 종목 외에도 앞으로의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도 충분히 기업 가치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라면은 신규 상장이라는 이 수급을 끌어올 수 있는 추가 요소가 합산되면서 활용 여하에 따라서 충분히 매매를 해볼 가치는 있겠죠. 오늘 역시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내려왔는데 기존에 뭐 보유 중이시라면 추가적으로 변동을 활용하면서 고점 청산을 노려보실 수가 있겠고, 아직 뭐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상황은 아니라면은 내일 장 초반 상황을 보면서 신규 진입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여전히 수급에 좌지우지 되는 종목인 만큼 이 종목 기업 좋으니까 무조건 우상향이다, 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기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매매 접근을 하셔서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그때그때 변동을 활용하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장의 수급이 유입되면서 매물을 안정적으로 소화를 한다면 상승으로 생각하고 진입이 가능하시고, 그 시점에서 그때그때 변동에 대한 판단을 하시면서 반복적인 매매로 수익을 계속해서 쌓아 나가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정리하자면 기업 자체는 안정적인 매출로 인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이고, 당장의 수급으로 인한 변동성을 활용하여 단기적인 접근 아니면 저점 구간에서 비중을 서서히 모아가는 전략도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하지만 신규 상장이라는 메리트가 서서히 떨어지는 시점에서는 최근 이슈화가 되는 종목들 위주로 수급이 쏠리면서 아무리 기업 가치가 좋은 종목도 수급이 말라버린 상태에서는 생각보다 주가의 흐름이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가급적 단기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면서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네요.
제가 이전 시장 상황에 대한 영상 올리면서 결국 설 연휴를 기점으로 개인들이 매도세를 가져가 주는지 이 여부와 상관없이 외인과 기관이 시장에 어느 정도의 적극성을 띠느냐가 이후 시장의 방향을 다시금 대세 상승으로 잡아갈지 아니면 여전히 조정에 대한 여지를 두면서 갈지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래소에서는 기관의 순매수가 눈에 띄지만 대형주들이 한 차례 급등을 한 이후 현재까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장 후반부에 유입되는 흐름이 좀 반복적으로 나오고는 있지만 여전히 개인의 매수세가 강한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뭐라 판단하기에는 판단 근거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후 상황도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때까지는 여전히 당장의 이슈화가 뉴스가 나오면서 그때그때 움직임이 나오는 섹터의 대장주 위주의 단기적 접근, 아니면 오늘 말씀드린 아이퀘스트와 같은 신규 상장 종목군 내에서도 기업적인 가치를 내재하고 있는 종목의 변동성을 활용한 단기적인 매매가 활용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최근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은 아무리 기업이 좋고 실적이 잘 나오더라도 주가 상승 자체는 좀 어렵기 때문에 단기적인 매매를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영상들을 통해 그날그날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종목들에 대한 내용과 전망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장중 실시간 라이브 공개 방송으로 참여가 가능하시면서 추천 종목도 장중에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셔서 실제로 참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일만 지나면 민족의 대명절 설입니다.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연초부터 열심히 달리신 여러분들 모두 재충전의 기회로 좀 삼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